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정부가 추진 중인 수도권 삼십만 가구 공급 계획 중에 경기도 안양 쪽 사업지를 둘러보려고 합니다. 바로 안양 관양고와 인덕원역 주변 도시개발 사업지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어디 나와 있는지 아세요? 과천 지식정보타운 지정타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 여기서 오픈을 하냐? 안양이지만 과천 생활권이고 어떻게 조성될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이치공사의 최용훈 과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안양 관양고 주변 도시개발 사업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나요?
주변 인프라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복합 환승역으로 거듭날 인덕원역이 동쪽에 있고 남쪽으로는 지식산업센터인 스마트스퀘어, 평촌 일기 신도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 지정타도 바로 옆에 있어 다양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방금 하신 설명만 들어도 뭐랄까 잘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올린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주변 인프라가 아주 훌륭합니다. 그럼 그 인프라들이 정말 얼마나 좋은지 또 이 사업지는 어떻게 조성되는지 직접 한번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한번 둘러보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네. 자, 저희가 장소를 좀 이동해 봤습니다. 과장님, 저희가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뒤에 굉장히 큰 건물들이 있어요.
네, 이곳은 평촌 스마트 스퀘어입니다. 약 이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스마트 스퀘어에는 중소기업과 벤처기업들이 밀집해 있어서 일자리 창출 및 스마트 산업의 지역경제 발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업지와 이곳 스마트 스퀘어가 가까운가요?
약 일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일 킬로미터면 뭐 진짜로 걸어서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잖아요. 진짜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과천 지정타도 매우 가깝고 그곳에 많은 기업들이 들어와 일자리 창출이 기대되는데요. 서울 강남권과 서부권과의 접근성이 양호하여 젊은 층의 주거지로도 매력적인 곳입니다.
정말 직주 근접에 최적화된 곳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안양 관양고 주변 도시개발 사업 사업지 내로 저희가 들어왔습니다. 저희 뒤로 이렇게 관양고등학교가 보입니다. 과장님, 이 사업지 이름에 학교 이름이 들어가 있을 정도면 뭔가 교육에 특화된 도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고 교육하기 좋은 교육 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관양고등학교가 있고 약 삼백 미터 거리에 관양중학교와 관양초등학교가 있어 소위 말하는 학세권이죠. 또한 사업구역 내에 포함된 사회복지시설 용지에는 육아종합지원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시립어린이집을 운영할 예정이라 육아 친화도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엄마 아빠는 회사 가깝고 아이들은 학교 가깝고, 저는 여기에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할 수 있는 공원까지 있으면 아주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
네네. 딱 그런 공원이 있습니다.
있어요?
네.
좀 가볼 수 있나요?
네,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네.
와, 공기 정말 좋네요.
네.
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좋은 공기가 막 느껴져요.
네.
여기가 그 공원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도시개발 사업과 접하고 있는 관악산 산림욕장입니다. 산책길 좌우로 산림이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소통의 시간, 사색의 시간을 가질 수가 있고요. 각종 꽃들과 나무들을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사업지 바로 옆에 있으니까 뭐 일상 속, 도심 속에서 산림욕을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보면 안양, 관양고 주변 도시개발 사업이 굉장히 볼수록 알짜 입지라는 게 딱 느껴집니다. 그럼 이쯤에서 안 여쭤볼 수가 없죠. 이곳에 주택 공급 규모는 얼마이고 또 언제 공급되나요?
지에이치공사에서 시행하는 첫 번째 개발제한구역 해제 도시개발 사업으로 총 주택 공급 규모는 천삼백사십오 가구입니다. 행복주택 삼백 세대, 공공임대 육백십삼 세대, 공공분양 사백사 세대입니다. 그리고 단독주택도 이십팔 가구 계획되어 있습니다. 인근 시세보다 저렴한 서민 맞춤형 주택 공급을 통하여 경기도의 주거복지 활성화에 큰 도움을 주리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실시계획 인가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내년에 공사를 착공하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할 예정입니다.
내 집 마련하고 싶으신 분들은 물론 질 좋고 임대료가 합리적인 임대주택을 찾는 분들도 이곳을 꼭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양 관양고에 이어서 이번에는 안양 인덕원 주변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에이치공사의 박수룡 과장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안양 인덕원 사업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세요.
안양 인덕원 주변 도시개발 사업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일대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전체 면적은 약 십오만 제곱미터이고요. 전체 주택 공급 가구 수는 팔백십사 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공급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네, 행복주택, 공공분양, 장기전세 등 공공주택 위주로 공급이 될 예정인데요. 행복주택 사백십일 가구는 인덕원 복합환승시설 상부에 이백 가구, 인덕원 지구 내에 이백십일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고요. 공공분양은 이백팔십오 가구 정도가 되고요. 장기전세는 백 가구 정도가 공급될 예정에 있습니다.
인덕원역과 가까워서 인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서 있는 인덕원역 주변에 들어서나요?
네네. 네, 맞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인덕원역을 포함해서 주거, 업무, 상업, 문화체육시설 등이 어우러진 복합단지로 개발될 예정에 있습니다.
어, 말 그대로 역세권 개발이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럼 먼저 지하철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인덕원역이 지금 지하철 사 호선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외에 다른 노선도 또 추가가 되죠.
지금 현재 운영 중에 있는 사 호선 이외에도 월곡판교선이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될 예정이고요. 인덕원 동탄선이 이천이십육 년에 개통되면 인덕원역은 트리플 역세권의 위상을 갖게 되는 거죠. 북의왕 아이씨를 통해서 제이경인고속도로의 접근성이 양호하고요. 과천대로 우회도로가 이제 신설되게 되면 서울과의 접근성은 지금보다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
교통 점수가 백 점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곳은 인덕원역 환승 주차장입니다. 과장님, 그럼 인덕원 지구에 대규모 환승센터도 들어서겠네요.
네, 맞습니다. 인덕원역을 중심으로 복합 환승시설을 조성하게 되는데요. 이 복합 환승시설은 일자리, 주거, 문화시설 등이 입체 복합화된 시설이고요. 그 지하에 환승주차장과 지하 통합정거장이 조성되게 됩니다. 이 지하 통합정거장을 연결해서 지하철과 버스, 택시, 자전거 등 편리한 대중교통 체계를 구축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이 지하 통합정거장과 지하 스트리트몰이라는 그 공간을 연결시켜서 시민들이 여가와 소비를 할 수 있는 지역의 명소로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설명만 들어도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럼 사업지 주변에 일자리도 굉장히 풍부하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안양 지역의 특성상 서울과의 접근성이 양호하다 보니까 기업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인데요. 이 지역의 저희 공사에서는 공공지식산업센터를 조성을 해서 창업 지원, 시민개방, 근로자 복지공간 등 청년과 중소기업들을 위한 지원 공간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공급 가격에 있어서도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해서 청년이라든지 중소기업인들의 부담을 덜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흔히 이제 부동산 업계에서 뭐 노른자 입지다, 바로 이곳이 노른자 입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인덕원 주변 도시개발 사업의 사업 일정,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어, 현재는 그린벨트 해제 단계에 있고요. 내년 이십일 년에 도시개발 구역 지정 및 개발 계획을 수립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착공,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자 모집 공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사업 준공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사업 추진 일정을 밟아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과천 지정타도 굉장히 가깝잖아요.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 사업 일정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안양 관양구와 인덕원역 주변 도시개발 사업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두 사업지 모두 교통점수 백 점, 일자리 점수도 백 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서울과 맞닿은 핵심 입지, 지하철역을 품은 알짜 입지, 작지만 강한 두 명품 도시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집코노미 티비였습니다.